전복 먹으러 갈래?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.
I got my eye on you. I need your love, I need your touch.
스테이씨가 Run to You로 컴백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 와!
윤씨, 스테이씨를 고른 스윗한테 거침없는 선물을 해줘야죠.
어떤 선물을 제가 할까요?
Sweet으로 이행시 어때요?
이행시요? 원 띄워주세요.
네. 하나, 둘, 셋.
스! Sweet! 내가 평생 책임질게! 스테이!
하나, 둘, 셋.
We! With you!
아.
이번엔 우리 막내 제이씨의 선물 갑니다. 갱수하고 싶은 killing point. 하나, 둘, 셋!
망가질 수 없는 사이.
와!
스테이씨가 준비한 컴백 선물 더 받고 싶다면 3월 2일 오후 6시 쇼챔피언으로 달려오세요.
Run to 쇼챔피언!